붓고 다이얼 돌리면 라면 뚝딱! 물 붓고 만두 올리면 만두 뚝딱! 재료 넣고 다이얼 돌리면 찌개 완성! 두 개니까 하나는 국, 하나는 밥, 하나는 나물 삶고 하나는 찌개, 하나는 국, 하나는 달걀찜. 찜틀이 따로 있어 달걀 삶고 만두 찌고 라면까지 두 가지 요리, 세 가지 요리도 한 번에 다 해내는 척척 박사! 쉽고 빠르고 간편하고 설거지까지 초간편! 주부의 일손을 덜어주는 참 착한 요리기. 밥 차리기 일도 아니죠?
더 이상 힘들게 요리하지 마세요. 밥도 하고 국도 끓이고 두 가지 요리를 한 번에 뚝딱. 두 개니까 더블. 두 가지 요리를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더블쿡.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불없이 요리하는 클란츠 더블쿡. 라면 세 개 분량 일 점 팔 리터 대형 더블쿡과 강화유리 뚜껑, 찜틀도 따로, 계란 삶기틀도 따로, 라면 두 개 분량 일 점 이 리터 중형 더블쿡과 강화유리 뚜껑, 이 많은 구성을 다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매일 요리하느라 힘든 주부 위에 맞벌이 부부의 빠른 요리, 요리 힘든 연로하신 부모님 위에 혼자 사는 싱글들의 필수품. 불 앞에서 요리하는 번거로움 NO! 다이얼 하나로 오케이! 다른 일 봐도 요리는 클란츠가 알아서. 두 개의 요리를 한 번에 식탁에 올려두고 바로바로 끓여 먹으니까 오손도손 편리하죠?
밥하고 국 끓이고 동시에 해주니까 밑반찬만 꺼내면 식사 준비 끝이에요.
보세요. 순식간에 끓어오르죠? 높은 열 전도율로 저스피드 요리. 일단은 은근히 오래 끓이는 죽, 스프, 탕, 전통차 달인까지. 이 단으로는 라면, 국, 밥, 찌개. 라면 위에 찜틀 올려 동시에 만두 찌고 문어 삶고 떡 찌고 계란틀 올려서 달걀 삶기 뚝딱. 용량별로 두 개 틀이니까 밥과 국 동시에, 다른 요리와 찜을 동시에. 본체가 뜨거워지지 않아 안전한 이중 진공 커버링. 내부 전체 스테인리스 삼공사, 녹슬지 않는 반짝반짝함. 설거지도 순식간에. 너무 쉽죠?
밥하고 국하고 반찬하다 보면 내내 요리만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젠 알아서 다 해주니까 진짜 편해요. <laughs>
버너, 부탄가스 NO! 샤브샤브도 식탁에서 바로바로, 오뎅꼬치도 식탁에서 바로 요리해서 그 자리에서 먹으니까 맛도 up, 영양도 up! 아이 혼자 끓여 먹거나 데워 먹기 간편. 맞벌이 부부 퇴근 후 초간편 요리, 캠핑, 여행 가서도 필수품.
요즘 매일 집밥하느라 주부님들 너무 힘드시죠? 이제 재료 넣고 다이얼만 돌리면 끝! 더블쿡이 다 알아서 해주니까 정말 여유롭습니다. 오늘 절대 놓치지 마세요.
첫째, 두 가지도 세 가지 요리도 동시에. 두 개니까 하나는 국, 하나는 밥, 하나는 나물 삶고 하나는 찌개. 찜틀을 올려서 사용하면 세 가지 요리도 한 번에. 샤브샤브도 식탁에서 바로바로, 오뎅꼬치도 식탁에서 바로 요리해서 그 자리에서 먹으니까 맛도 up, 영양도 up! 둘째, 빨라서 좋다, 넉넉해서 좋다. 오래 걸리고 힘든 요리 NO! 순식간에 높은 열 전도율, 초스피드 요리. 라면을 끓여도 세 개 넉넉히 끓이고, 밥을 해도 팔 인분 뚝딱! 떡국을 끓여도 칠, 팔 인분 넉넉하게. 많은 양을 해야 하는 명절, 제사 때도 유용하게 쓰시겠죠? 셋째, 쉬운 요리, 안전한 요리. 복잡함이 없다. 넣고 다이얼 돌리면 끝! 죽, 수프, 탕, 전통차 달임, 라면, 국, 밥, 찌개까지 어떤 요리든 오케이! 라면 위에 찜틀 올려 동시에 만두 찌고, 문어 삶고 떡 찌고, 계란틀 올려서 달걀 삶기 뚝딱! 본체가 뜨거워지지 않아 안전한 이중 진공 커버링. 내부 전체 스테인리스 삼공사, 녹슬지 않는 반짝반짝함, 세척도 초간편. 불없이 요리하는 클란츠 더블쿡. 라면 세 개 분량 일 점 팔 리터 대형 더블쿡과 강화유리 뚜껑, 찜틀도 따로, 계란 삶기틀도 따로, 라면 두 개 분량 일 점 이 리터 중형 더블쿡과 강화유리 뚜껑, 이 많은 구성을 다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화이트, 블랙 선택만 하세요. 잠깐 무료 체험 칠 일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매일 요리하느라 힘든 주부, 맞벌이 부부의 많은 요리, 요리 힘든 연로하신 부모님, 혼자 사는 싱글 필수품. 빨리 주문하세요.